안녕하십니까? 2023년 8월 8일 화요일 인도네시아 헤드라인 시작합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동아시아 정상회의 및 동남아시아 국가연합과 한중일 고위관리회의가 지난 3일 인도네시아에서 개최됐습니다. 외교부는 이번 회의에서 지난달 열린 아세안 관련 외교장관회의 후속 조치와 다음 달 열릴 아세안 정상회의 준비사항 등이 논의됐다고 밝혔습니다. 한국 수석대표로 참석한 이장근 주아세안 대사는 아세안 중심성과 인도태평양에 대한 아세안의 관점을 지지한다는 정부 입장을 재확인하고 지난달 외교장관 회의에서 채택한 행동계획을 적극 이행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북한의 핵미사일 개발 의지를 단념시키기 위해선 그 자금원 차단을 포함한 국제사회의 단호하고 단합된 대응이 중요하다며 북한의 참혹한 인권 인도적 상황을 해결하는 데도 국제협력이 필요하다고 강조하였습니다. 이어 우크라이나 전쟁, 미얀마 사태, 남중국해 문제와 관련해서도 원칙에 기반을 둔 접근이 필요하다고 언급했습니다. 또한 금융, 식량 안보 등 회원국 간 실질 협력이 활발한 분야와 아세안 측 수요가 높은 디지털 전환, 기후변화 대응 분야에 대한 우리 정부의 기여와 협력 강화 방안을 설명하였으며 한국이 한일 중 정상회의의 의장국이자 아세안 플러스 3에서 3국을 대표하는 조정국으로서 3국 간 협력 재활성화를 위해 노력해 나갈 것이며 이를 위해 일본, 중국 정부와 긴밀히 소통해 나가겠다고 강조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인도네시아 정부는 자카르타 반둥 고속철도를 수라바야까지 계속 연장할 것을 재확인하며 까르야 수마디 교통부 장관은 차기 내각에서도 해당 프로젝트가 진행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우선인프라 가속화위원회는 자카르타, 수라바야 철도 연결 프로젝트를 국가전략 프로젝트 목록에서 제외하고자 제안했습니다. 그 이유로 불확실한 자금 조달과 현 정권에서 사업을 완료할 수 없기 때문이라고 전했습니다. 그러나 교통부는 설령 국가전략 프로젝트에서 제외된다고 해서 자동적인 프로젝트 취소는 아니며 최종 결정은 조코위 대통령의 판단에 달려있고 다음 주 회의에서 결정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참고로 인도네시아는 자카르타와 수라바야를 연결하는 두 개의 철도 연결 프로젝트를 계획 중입니다. 하나는 남부 노선의 수라카르타와 중부 자바, 족자카르타를 연결하는 자카르타 반둥 고속철도 프로젝트의 연장선으로서 중국에 제안했습니다. 다른 하나는 자카르타와 수라바야를 중부 자바의 스마랑을 경유하여 북부 노선으로 준고속철도로 일본에 제안되었습니다. 한편 인도네시아 국가 전략 프로젝트는 국가의 전략적 가치가 있다고 판단되는 일련의 국가 프로젝트로 목록에 포함되는 프로젝트들은 토지 개간 및 허가 완화 등 다양한 특혜를 받을 수 있게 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프로젝트 기한은 2024년 또는 그 이전으로 설정되었으며 정부는 기한을 맞출 수 없는 프로젝트는 목록에서 빼고 우선순위에서 제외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지난 2일 인도네시아 정부는 바이러스성 질병인 소 럼피스킨병이 발병하는 국가로부터 생우 수입을 중단할 것이라고 농업장관이 발표했습니다. 인도네시아 당국의 이런 조치는 지난 5월부터 지난달까지 호주에 있는 4곳의 농장에서 자국 업체가 수입해온 생우를 상대로 자카르타의 딴중뿌리옥 외항에서 선상 검사를 실시한 결과 13마리가 LSD에 걸린 것으로 드러난 데 따른 것입니다. 인도네시아 정부는 앞서 지난 1일 문제가 된 호주 농장 4곳의 생우 수입을 잠정 중단했습니다. 농업장관의 이날 발언은 향후 호주 외의 다른 생우 수입국에서도 LSD가 발병된 것으로 확인되면 수입을 중단하겠다는 의미로 풀이됩니다. 한편 인도네시아 검역당국은 지난달 12일 이번 검사 결과에 대한 답신을 60일 이내에 보내달라고 호주 정부에 요청한 상태이며 호주 정부에 부여한 60일 기간에도 호주 생우 수입 자체를 중단하지는 않고 다만 문제가 된 농장 4곳의 소만 수입을 잠정적으로 중단된 상태입니다. 참고로 LSD는 모기 등 흡혈곤충, 오염된 주사기나 급수통 등을 통해 주로 전파되는 질병으로 1929년 아프리카 잠비아에서 처음 발견했으며 이후 2013년부터 동유럽과 러시아로 확산하고 2019년부터는 아시아로도 퍼졌습니다. 소가 이 병에 걸리면 고열과 함께 피부에 지름 1에서 5cm 크기의 혹이 생기는데 폐사율은 10% 이하이고 확실한 치료법이나 백신은 없습니다. 한편 인도네시아 통계에 따르면 인도네시아는 지난해 호주 생우 30만 3천여 마리, 그리고 올해는 지금까지 15만 3천여 마리를 각각 수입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LG에너지솔루션이 주도하는 배터리 컨소시엄이 올해 안에 인도네시아의 2차 전지 핵심 소재인 양극재 공장을 착공하기로 했습니다. 지난 3일 권영수 LG에너지솔루션 대표이사 부회장은 자카르타에서 바흐릴 라하달리아 투자부 장관을 만나 LG컨소시엄의 프로젝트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권 부회장은 LG컨소시엄이 양극재 공장을 연내 착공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간디 술리스티안토 주한 인도네시아 대사 등이 배석한 이 자리에서 바흐릴 장관은 권 부회장에게 LG컨소시엄 사업 실현을 위해 지원할 준비가 돼 있다고 했습니다. 바흐릴 장관은 회동 후 낸 성명을 통해 인도네시아 정부는 LG컨소시엄이 인도네시아 전기차 배터리 생태계에 대한 투자 실현을 위해 계속 노력하고 있는 점에 감사를 표한다며 투자부는 LG 측 투자와 관련한 허가 과정이 잘 진행되는지 계속 살펴볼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에 권 부회장은 인도네시아 정부 측 협조에 감사를 표한 뒤 사업 추진 합작사 설립을 위해 계속 협의를 진행 중이라면서 향후 투자 지분 구조에 대한 합의가 마무리되면 연내 양극재 공장을 착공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LG컨소시엄에는 LG화학과 LG에너지솔루션, 포스코홀딩스, LX인터내셔널 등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지난 1일 산디아가 우노 인도네시아 관광창조경제부 장관은 방문비자 면제 프로그램의 대상국을 변경한다는 방침을 밝혔습니다. 대상이 되는 국가는 상호성, 유익성, 안정성의 기준에 따라 재평가가 될 예정입니다. 산디아가 장관은 조코위 대통령이 주재한 내각회의 후 회견을 통해 인도네시아에 대한 관광객 방문을 최대한 확대하기 위하여 해당 프로그램을 변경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해당 프로그램의 대상은 인도네시아 체류기간이 7일 이상이며 1인당 지출이 $1,000 이상인 관광객이라는 방침도 함께 밝혔습니다. 참고로 인도네시아 정부는 현재 아세안 이외의 국가에 대해서는 방문비자 면제 프로그램 적용을 일시 중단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산디아가 장관은 일정액 이상을 투자하는 외국인에게 발급되는 유효기간이 5에서 10년의 장기비자인 골든비자에 대해 최종 조율 단계이며 대통령이 승인하면 즉시 운용을 개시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지난달 31일 바흐릴 라하달리아 인도네시아 투자부 장관은 전기 오토바이 신차 구매 시 지급되고 있는 정부 지원금 현행 제도를 변경하여 대상자를 일반 시민으로까지 확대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전기 오토바이 신차 구매 시 1인당 700만 루피아의 정부 지원금을 받을 수 있으나 지원 대상은 중소형 세기업을 위한 국민사업대출 대상자 등 극히 일부로 제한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난 31일에 열린 전기차 에코시스템 조기 구축에 관한 회의 후 바흐릴 장관은 올해 정부 지원금 지급 대상 목표는 20만 대로 설정되어 있으나 현재 지급 신청이 접수된 것은 목표치의 1%에도 미치지 못하고 있다며 제도 수정 이유를 설명하며 앞으로 대상을 일반 시민으로 확대해 1인당 한 대까지 지원받을 수 있도록 변경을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인도네시아 정부는 지난 3월 전기 오토바이 신차 구매 시 정부 지원 방안을 발표한 바 있으며 올해 20만 대, 내년에 60만 대에 대해 지원금을 지급할 예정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국가재난방지청은 파푸아 중부의 외딴 지역인 푼짝 지역에 가뭄으로 인한 기아에 직면한 수천 명의 주민들을 돕기 위한 원조를 보낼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해당 지역은 중부 파푸아에 위치한 산악지대로 지난 6월부터 눈이 내린 직후 건기가 지속되어 농작물들이 큰 피해를 입었습니다. 이로 인해 해당 지역은 식량 위기에 빠졌고 주민 6명이 사망하였으며 약 7,500명의 주민이 지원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그러나 해당 지역은 어려운 지형과 무장 분리주의자들의 위협으로 인해 접근이 매우 어렵다고 당국은 설명했습니다. 국가재난방지청장은 식음료와 기타 원조를 보낼 것이라고 발표했지만 접근성이 제한되어 이륜차와 헬리콥터를 통해서만 지원이 가능할 것으로 보인다고 전했습니다. 이어 해당 지역의 주민들은 매년 가뭄으로 고통받아왔으나 올해는 이전보다 더 심각한 상황으로 더 많은 주민들이 굶주림으로 사망할 수 있다고 우려를 표했습니다. 이러한 가뭄은 기후변화의 영향으로 예상되며 작년에도 같은 지역에서 4명이 기아로 사망한 사례가 있었습니다. 참고로 푼짝 지역은 인도네시아에서 가장 높은 산 근처에 위치하며 인도네시아에서 눈이 내리는 드문 곳 중 하나입니다. 해당 지역은 금, 구리, 목재, 천연가스 등이 풍부하지만 파푸아는 인도네시아에서 가장 가난하고 낙후된 지역 중 하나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인도네시아 기상청은 올해 엘니뇨 영향으로 극심한 건기가 예상된다고 지난달에 경고한 바 있어 향후 상황이 더 어려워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